네, 오늘 많은 분들과 또 즐거운 시간 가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저기 혹시 현수막 보이시나요? 예, 오늘 어메이징 레이스 베이징의 멤버분들이 준비해 주신 현수막입니다. 원래 항상 있는 게 아니라 오늘만 특별히 저렇게 있고요. 네, 네, 얼마나 부담이 되겠어요. <laughs> 어, 그리고 간단히 광고 아닌 광고 말씀드리면 이 공간이 조금 많이 오랜만에 오신 분들이 많으셔서 말씀드립니다. 이 공간은 이제 영업 공간으로는 어, 안 쓰고요. 지금 이렇게 커뮤니티 공간으로만 쓰고 있습니다. 어, 그 원래는 이제 관리자가 없어서 대대적으로 이 공간에 대한 사용이나 이런 것들을 기획하지 못했다가 이제 제가 그런 역할을 하게 돼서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 후원사들, 협찬사들 물건을 전시해 놓는 선반을 만들어서 저렇게 전시하고 하고 있고요. 곧 영상도 만들 예정입니다. 저기 전시돼 있는 걸 가지고 저희 영상에 삽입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조명이 강화돼서 지금 조금 밝은 느낌, 예전에 오셨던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여기 그 주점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많이 밝아졌고 문이 생겨서 이제 일 층에서 이제 노래 틀어놓고 마감을 해도 저희 쪽에 안 들리는 그런 거고, 지금 이 마이크 시스템이 생긴 것도 되게 혁혁한 변화입니다. 어, 그리고 이 공간에 그 계단 내려가실 때 왼쪽에 보시면 이 공간을 앞으로 이용할 어, 예, 어, 어떤 커뮤니티들의 홍보 포, 포스터까지는 아닌데 그 스케줄러들이 있어요. 참고하시면 이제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철학 모임도 열리고 부동산 모임도 열리고 엔젤 투자를 하는 사람들의 모임, 그다음에 스타트업 쇼케이스라는 스타트업 모임들도 있고요. 그다음에 사장학개론의 심화학습을 하는 사람들이 이 공간을 또 이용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다양한 사람들이 공유 에프씨와 더불어서 이 공간을 이제 좋은 콘텐츠로 입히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요. 어, 낮 시간은 여전히 활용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에 혹시 낮 시간을 고정적으로 활용해서 뭔가 여기서 의미 있는 걸 하고 싶으시다면 비용 없이 지금, 지금 말씀드린 커뮤니티 다 비용 없이 하는 거고요. 그 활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오늘 브라운백 분이 와, 오셨다 가셨는데 다음 주쯤에 이제 커피 머신이 저기에 어, 브라운백 후원으로 커피, 자동 커피 머신이 들어오고요. 어, 그 다음에 인덕션 있으니까 간단히 요리할 수 있고, 전자레인지를 지금 누가 수소문해가지고 곧 올 예정인데, 에이치엠알 제품도 이제 저희가 여기서 바로 간식으로 드실 수 있게 저쪽에 이렇게 한쪽에 쌓아놓고 전자레인지도 갖다 놓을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이 공간은 뭐든지 다 무료로 이용되는 공간입니다. 예, 물론 그건 이제 여기 공유에프씨나 저희 이제 사전에 이제 어레인지 된 팀들의 하나인 건데요. 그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후원사 소개, 협찬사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협찬사 소, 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매주 해주시는 한국 말렌카에서 허니너겟인데요. 진짜 매주 먹는데 너무 맛있고 달고 좋습니다. 부끄럽지만 저희 회사인 유니레버 코리아에서 어, 정식으로 수입하는 치킨 스톡입니다. 이제 크노르 치킨 부용이라는 제품인데요. 어, 경쟁사 제품보다 한 세 배 정도 농축이라서 어, 매장들에서 쓰시기에 굉장히 효율성 있고 좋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후드원에서 어, 오징어 채 볶음하고 이제 기타 그 반찬류 지원해 주셨습니다. 브라운백 커피에서 항상 신선한 원두 이렇게 볶아서 주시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 어, 예, 강의 시, 시작할까요? 예, 준비되셨나요? 예, 저희, 예, 우리 오늘 중국 해외 마케팅 주제로 강의를 해주실 윤승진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만나컴퍼니의 윤승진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 오늘 비가 많이 와서 사람들이 많이 안 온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여기 오신 분들은 적어도 이렇게 먼 길 오신 거에 아깝지 않을 만큼 많은 인사이트를 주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어, 시작하기 전에 제가 어, 사진 찍는 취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이렇게 저희가 모인 것도 인연이니까 제가 오늘을 잊지 않기 위해서 사진을 한 방 찍고 시작하겠습니다. 예, 중국어로 이제 김치라는 말이 茄子라고 해요. 가지라는 뜻인데 茄子로 제가 한 방 찍을 테니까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강연을 많이 해본 게 아니라 되게 뭔가 어색하고 뭐랄까 부자연스러운 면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많이 이해해 주시고 어, 그럼 지금부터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의 오늘 강의의 주제는 중국에서 만난 사 차 산업혁명과 외식업의 미래입니다. 제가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설문을 조사를 했어요. 그래서 어, 그렇게 알게 된 게 지금 중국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이 단 한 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중국 마케팅에 대해서 현장에서 쓰이는 것에 대해 말하기보다는 조금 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것들, 제가 생각하기에 현재 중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아이씨티와 관련된 변화, 그리고 그것이 중국 외식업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변화들은 곧 우리에게 올 가까운 미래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것부터 시작해서 어, 제가 중국에 있었을 때 했었던 어, 그런 활동들을 통한 기회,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 중국에서 일을 하실 때 주의해야 하실 것, 그리고 중국 시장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런 순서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강의 주제가 굉장히 거창합니다. 예, 사 차 산업혁명과 외식업의 미래입니다. 그 사 차 산업혁명, 여러분은 혹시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어, 있으십니까? 머릿속에 떠오르시는 개념이 있으십니까? 예, 그렇죠. 에이아이가 있고, 뭐 빅데이터, 뭐 핀테크, 뭐 오투오 뭐 등등 여러 가지 개념들이 있죠. 최근에 언론을 통해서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많이 접하셨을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에스엔에스상에서, 에스엔에스상에서 약간 조금 뭐랄까 이슈를 끌었던 그런 영상이 하나 있죠. 혹시 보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마존고에 대한 영상이었는데요. 어, 지금 미국에 올, 아, 이번 달에 오픈을 한 것으로 알고 있고, 이 아마존고 영상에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고객이 아마존고 앱을 켜고 이 매장에 큐알코드를 스캔을 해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인증, 인공지능 센서를 통해서 제가 고르는 물품이 자동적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핸드폰에 입력이 되고, 저는 나갈 때 뭐 줄서기나 카운터를 거치지 없이, 어, 거치지 않고 그냥 퇴장을 합니다. 돈을 내고 가지 않, 가는 게 아니라 어, 저, 자동적으로 계산이 되는 거죠. 어, no lines, 어, 줄을 서지 않고 no checkout, 계산하지 않으며 no register, 등록이 없이 어, 이런 자연스러운 어, 결제가 이루어지는 쓰리 no 정책을 표방하는 이 아마존고는 기존에 우리가 갖고 있던 그 생활 습관과는 다른, 이전과는 다른 편리함이 있습니다. 어, 저는 산업혁명이라는 말은 이전과는 다른 편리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조금 더 진화되어지고 편리해진다로 생각할 수 있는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어, 교과서에서 다들 보셨겠지만 일 차 산업혁명은 어, 제가 교과서적인 얘기는 많이 하지 않겠습니다. 증기기관의 발전으로 인해서 기계화 혁명이 일어났고, 우리는 교통의, 어, 교통의 이런 시공간의 축소를 가져왔죠. 그리고 이 차 산업혁명을 통해 전기 에너지를 발명을 함으로써 대량 생산 혁명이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 차 산업혁명을 통해 우리는 온라인, 그러니까 인터넷, 컴퓨터와 인터넷 기반의 지식 정보 혁명을 거치면서 온라인의, 온라인의 사회에 살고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사 차 산업혁명은 무엇일까요? 어, 이천십오 년부터 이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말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팬텀 프랜차이즈, 팬텀 에프씨는 공유에프씨 아카데미 시즌투의 새로운 이름입니다. 이번 공유에프씨 아카데미는 더욱 강력해졌습니다. 열한 명의 실무자 지식 나눔이 프랜차이즈 산업의 아름다운 지식 하모니가 되어 널리 퍼질 것입니다. 팬텀 에프씨는 프랜차이즈 시스템, 컨설팅, 점포 개발, 인테리어, 알앤디, 마케팅, supervising, 해외 마케팅, 정부 지원 사업, 협동조합 프랜차이즈, 전략기획 등 열한 개의 전문 파티로 나뉘어 이천십팔 년 초 여러분 곁을 찾아갑니다.